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연휴 즐겁게 보내셨습니까? 어, 저도 간만에 이게 월요일날 연휴가 또 이어지다 보니까 또 굉장히 또 길게 느껴지는 이번 현충일 연휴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참 보람있고 즐겁게 보냈던 연휴였는데, 특히나 연휴 마지막 날 어젯밤이죠. 어젯밤 미 선물을 좀 보고 잠이 들면서 아, 그래도 오늘 시장 나쁘지는 않겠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잠에 들었는데, 참 시장이라는 게 참 우리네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미 증시도 장 초반에만 강하게 좀 올라가다가 장 막판에 어, 여러 가지 뭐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그랬는지 일단은 국채금리가 다시 삼 퍼센트대로 올라가면서, 그리고 다가오는 유월 십일 날 미국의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죠. 이번 주에 이제 씨피아이 예, 예상치가 일단 나왔는데, 예상치가 어, 전월 팔 점 삼과 동일하게 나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시장이 약간의 우려감이 좀 증폭되면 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일 차적으로 우리나라 증시가 장 초반에 약세 출발한 부분은 미 증시의 이 장막판 이 매도 압박에 인한 네, 국내 증시에 영향을 좀 받았는데, 장중 생각보다 강한 외국인의 선물 매도와 현물 매도가 동반되면서 오늘 시장이 좀 크게 밀리는 모습이 발생을 했죠. 여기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여타 아시아 증시가 오늘 상대적으로 국내 증시만큼 강하게 빠진 증시가 많이 없었는데, 국내 증시만 유독 엄청나게 밀어버린 부분은 이 정권 교체에 따른, 네, 정권 교체에 따른 이 정치적인 이 대북 강경기조가 큰 영향을 미쳤을 수밖에 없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이 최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 따른 우려감이 또 외국인들로 하여금 대량 선물 매도를 만들어낸 것 같고, 그런 부분이 단기적인 이 파생시장의 포지션까지 손바닥 뒤집으면서 바꿔버린 모습이 참 오늘 안타까운 시장의 모습이 어, 전개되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사실 어, 이번에 선물 파생 포지션이라든지 상방 쪽의 기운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이었는데, 약간 손바닥 뒤집듯이 한 번에 뒤집어 버리는 일이 오늘 조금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약간은 보수적으로 보되 섹터는 명확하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어, 듭니다. 그러한 섹터가 최근 강하게 오씨아이에서 바닥권에서 튀어나왔죠. 그렇다면 강하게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 종목군들 위주로 일단 보면서 어, 낙폭이 좀 과하게 떨어지는 종목군들은 서서히 분할 매수 관점에서, 그리고 추후에 모멘텀이 연결될 수 있는 종목에 한해서만 종목을 보고 최대한 시장을 보수적인 관점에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큰 틀에서 이 베어마켓 랠리는 가능하다라는 거는 변함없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외국인의 포지션이 변화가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며칠 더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이러한 부분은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러한 대응의 부분은 어, 시장의 흐름을 그리고 어, 남북 관계의 이 강경 기조가 어느 정도까지 확대되는지도 매일매일 체크가 좀 돼야 될 흐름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어, 대한민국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러온 시장 급락, 외인 선물, 현물 대량 매도와 함께 기관의 현선물 대량 매도 속 친환경 섹터 강세 및 방산 섹터 급등, 정권교체 흐름과 주식시장의 상관관계가 이런 식으로 시장에 터져 나왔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양시장 보면은 뭐 장 초반부터 뭐 하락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됐고, 이 피차익 매도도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프로그램 매도도 양시장 다 엄청나게 쏟아졌고요. 코스닥 뭐 천오백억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고, 코스피는 말할 것도 없이 수천억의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운 장세가 연속이 됐습니다. 과거에도 그런 말씀 드렸어요. 프로그램 매도가 one-way로 찍어 누를 때는 시장이 one-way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더 단기 매매를 주의해야 되고 보수적 관점에서 시장을 대응해야 된다라고 수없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절대적으로 강한 섹터, 강한 종목 안에서 짧게 매매를 하고 일단은 시장을 관망하는 게, 예를 들면은 추가적인 손실을 줄이는데 일조할 수밖에 없겠죠. 아니면 정말 내가 자신 있으면 정말 센 종목 안에서만 플레이를 한다든지, 아니면 시장과 역행하는 혹은 시장이 하락하는 원인이 대북이라면 그 전쟁 관련된, 그러니까 이런 방산 쪽이라면 방산에 또 집중하는 또 전략도 하나의 방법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사실은 별거 없죠. 네, 워낙 많은 종목이 떨어졌고 소수의 종목이 올랐기 때문에 시장은 명확하게 태양광과 어, 방산 종목, 그 외 이제 국제유가 그 천연가스의 급등이 천연가스의 급등이 불러왔었던 지에스이 등등 천연가스 관련 종목군들의 상승만 있었을 뿐 대부분의 종목군들은 뭐 오늘 재미없는 흐름이 연속될 수밖에 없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식의 계단식 하락이 나와버리면 대부분의 투자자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하락을 이겨내는 종목군들이 몇 개 없기 때문에 그런 종목군들 위주에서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러한 소수의 종목은 우리가 선택을 하는 거죠. 내가 수급주를 한다, 수급주, 세력주를 한다, 세력주. 수급주는 당연히 양매수가 강하게 들어온 대장주급에서 연속성이 있는 종목을 봐야 되는 거고, 어, 세력주 당연히 지금 현재 움직이는 뭐 태양광 테마라면은 그 테마의 일 등 종목에서만 매매를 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시장과 역행해서 올라가는 종목이 있겠죠. 시장이 빠지는데 올라가는 섹터가 뭔지, 즉 시장의 해지성 종목군들. 자, 오늘은 방산이었고 에너지였고 이 안에서만 놀았더라면 사실은 큰 무리는 없었을 것 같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사실 장중에 이 시장의 주도주를 파악하고 시장의 어, 돈의 흐름을 파악하는 게 제가 볼 때는 가장 우선시 해야 되고 가장 신경을 곤두서야 세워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장전, 그리고 그 전날, 그리고 장 마감, 이후에 관심 종목이라든지 뉴스라든지 오늘 흘러갔던 내용들을 매일매일 정리하고 복습하고, 또 내일은 어떤 이슈가 발생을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시나리오를 매일매일 작성을 해야 새로운 부분에 적응을 할 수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사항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막 뜬금없이 종목군들이 올라왔을 때 그런 종목에서 아, 이게 대박 뉴스다, 어 대박 뭐 기사가 나왔다 라고 바로 쫓아 들어가게 되면 이런 날 엄청난 손실을 맞을 수밖에 없고, 한두 번 그런 종목에서 잘 된다 한들 다음번에는 그런 종목에서 더 크게 깨지고 훨씬 더 고통받는 시간이 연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경험상 그렇게 하다가 많은 손실을 받고 그런 흐름 자체를 안 따라가면은 일단은 중간이라도 가는 것 같아요. 안 해야 될 걸 하지 마는 거, 기본에 충실하면서 하지 말아야 될 거를 제거해 가는 게 저는 주식 투자이며 단기 매매이며 에, 주식을 보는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주식이 돌아가는 메커니즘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어서 시장 보면 국내 증시의 휴장기간 전주 금요일 미 증시는 급락을, 그리고 전일 장중에는 강세 전환 모습 등도 보여주었었는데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장막판 국채금리의 재차 상승에 따른 매물 압박에 종가가 밀리면서 마감되었고, 이러한 여파 등이 국내 증시에 일부 작용하면서 오늘도 전강 후약의 약세장이 지속되며 최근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좀 마감이 됐습니다. 미국의 테슬라 씨이오의 아주 가벼운 입놀림과 함께 어, 마이크론의 하향 리포트 영향 등이 최근 니켈 가격, 국내는 이 엔씨엠 배터리가 주류죠. 그래서 당연히 이 니켈 가격이 하락을 하면 이차전지 소재 쪽에서는 나쁠 게 없지만, 네, 이런 부분이 전혀 시장에 반응을 하지 못하고 전부 다 밀려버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이차전지에서도 대량의 매물이 출회되면서 전체적인 지수를 끌고 내려왔고, 마이크론 하락이 어찌 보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하락을 불러오면서 여타 중소 아이티 반도체 섹터에도 동반 악영향을 미치는 모습 속에 양시장이 전부 시총 상위 종목의 양매도가 강하게 나오면서 하락폭을 키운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사실 미증시 하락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봉쇄 완화와 미국의 대중국 관세 인하 정책 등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부양에 대한 기대감이 중국 증시 및 여타 아시아 증시 등을 상대적으로는 네, 선방하는 모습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왜 도대체 국내 증시만 유독 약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과거 문재인 정부 때 대북 친화 정책으로 북한의 도발이 있었어도 도발이라는 단어조차 쓰지 않았었습니다. 정치색이 없습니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정치색이 없고, 어, 단순하게 주식에 관해서만 이야기 드린다라는 점 일단은 참고하시면서, 일단은 도발에 대해서는 도발이라는 발언이 거의 없었죠. 그렇지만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후 대북 강경 기조로 바뀌다 보니 이에 따른 긴장 고조가 과거에 북한 발 리스크를 재현하는 모습이 출현하지 않았나.
해석해 봅니다. 이러한 부분은 참 안타까워 보이고요. 중국 경제에 따른 흐름의 변화이기 때문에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판단이 드네요. 앞으로도 이런 부분이 시장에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과거에 어땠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 이명박 정부 때라든지 박근혜 정부 때라든지 뭐 트럼프 시절 초창기 때라든지 뭐 로켓맨 소리도 많이 나왔죠. 그때 어찌 보면 북한발 이슈로 시장이 급락을 했을 때는 우리나라 증시가 박스피를 그릴 때 항상 북한발 이슈가 증시의 단기 바닥을 만들어주고 거기서 다시 올라가고, 또 북한발 이슈가 증시의 단기 바닥을 만들어주고 또 올라가고, 그 과정이 무한 반복이었습니다. 거의 오 년, 육 년 아주 무한 반복이 이루어졌던 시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이 기조 속에서 그런 부분이 이제부터 또 시작되었다라고 일단은 저는 머리에 어, 새기면서 이제 시장을 대응해 보려고 합니다. 과거에는 그나마 이런 부분이 장초, 예전에 빅텍과 빅텍과 스페코였을 거예요. 아마 그때 한번 급등을 한 이후에는 단 한 번도 방산주가 제대로 움직인 적이 없었는데, 오늘 이런 부분이 움직였다라는 점은 저는 의미가 있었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싶네요. 자, 코스닥은 시총상이 완전히 오늘 전멸했고요. 코스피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제외하면 거의 흘러내리는 모습이라 특별히 코멘트 할 수 있는 종목은 없습니다. 금일 우주항공과 방산 그리고 친환경의 리딩이 여전히 시장에 주목받는 시장이라고 판단이 되면 현 주도 섹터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태양광 지속해서 언급드리죠. OCI 필두로 한 이런 섹터 계속 봐야 된다. 주말에 영상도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최근에 태양광의 돈운이 들어왔고 태양광 섹터를 계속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대충 설명을 드렸던 부분에서 또 주말 사이에 미국 바이든의 아시아 사 개국 관세 유예 조치가 나왔죠. 그렇다면은 저는 오늘 오씨아이와 에스에너지를 대응을 했는데, 어, 아시아 사국에 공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사실은 오씨아이가 유일합니다. 폴리실리콘, 그리고 폴리실리콘을 만드는데 원재료는 메탈 실리콘인데 과거 이천이십일 년 팔월경에 일 톤당 구천 달러를 하던 메탈 실리콘이 지금은 이천 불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말은 폴리실리콘 원자재 원, 원료의 가격이 매우 싸졌는데 폴리실리콘 가격은 매우 올라가고 있다. 이 관점은 오씨아이를 지속해서 봐야 될 강-, <coughs> 필요가 있고요. 신고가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잘 봐서 시장이 조정이 온다. 오씨아이를 계속 매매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 외 중소형주는 무한 순환매 돌아가는 거로 생각이 들고요. 방산 관련해서는 주말에 또 호재가 있었죠. 한국항공우주의 폴란드 이조 원대 전투기 구매 협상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오늘 한 번 더 강세를 보였는데, 일단 신고가 영역에서 이격이 과하게 펼쳐져서 시가에 공략을 하지 못했다면 어, 사실 매매하기는 조금 까다로웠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현대로템 또 단독 기사가 오늘 하나 올라왔는데요. 일단 기사 자체가 단독이라 시간외 때 보고 개인적으로는 매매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매매는 하진 않았는데요. 일단 단독이라 이 기사를 여섯 시 이때 봤죠. 여섯 시 바로 보고 이때 들어갈까 하다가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일단은 좀 지켜볼 만한 어, 내용의 기사가 현대로템에 일단 나왔다 정도 아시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 삼 조에서 오조 원대로 늘어났기 때문에 이 회사의 매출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이 기사 내용으로 봤으면 볼 때는 최대한 빨리 해 주십시오, 최대한 빨리 전달해 주십시오 라고 기사가 적혀 있어서 일단 내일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모로 폴란드, 즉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유럽 국가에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처럼 네, 한국에 요청하고 있다라는 사실 이 자체가 오늘 시장에서 크게 부각이 됐고요. 재건 테마는 금요일날까지는 강했는데 사실 어, 이준석 국힘 대표가 우크라이나에 가 있고 오늘 우크라이나 차관이 한국에 와서 협의를 하는데 시장에 하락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부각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쪽은 대형주와 중소형주 나눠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대형주 위주에서는 저는 한 타임 더 나올 수 있다 정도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티 반도체에서 이엠텍이라는 종목이 오늘 뭐 소송 이슈가 나왔는데 저는 장중에 빠질 때는 왜 빠지는지 몰랐고, 네, 나중에 좀 체크를 해보니까 과거에 있었던 내용인데 이게 재부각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 낙주를 못한 거는 좀 아쉬웠고요. 이런 종목이. 그래서 일단은 흐름을 좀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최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일단 깨졌는데 이런 거래량이 여기까지 다시 깨고 내려올지, 아니면 과거 에코프로 비엠처럼 에코프로 비엠처럼 이런 최대 거래량을 터트리는 음봉에서 의미 있게 돌려세우는 모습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엠텍과 이엠렌, 이랜텍 둘 다 굉장히 성장성이 좋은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사실 확인을 어느 정도 한 상태에서 본다면 충분히 이쪽도 다시 봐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쪽에서 변동성이 상당했어요. 이랜텍과 뭐 위아래로 지금 난리가 났죠. 오 퍼센트 올랐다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떨어졌다가, 그래서 변동성이 좀 컸다 정도 느껴집니다. 자, 해외 증시 먼저 보죠. 미 증시 뭐 오늘 좀 빠진다 한들 여기서 아직까지는 횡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좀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으로 저는 가지 않을까, 아직까지도 긍정적인 흐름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참 아쉬웠던 게 여타 아시아 증시, 뭐 특히 이제 중국 상해 종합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이 올라와 버렸죠. 끊임없이 올라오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월요일날 국내 증시 휴장일 때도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증시도 따라갈 수 있을 법 했었는데 어, 외국인의 대량 매도를 동반한 시장 매도가 너무 좀 거세게 나오다 보니까 최근에 상승분을 전부 반납하고 좀 급락하는 모습이 펼쳐졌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구간들, 다중바닥이 있는 구간에서 일단 저는 시장이 바닥을 잡아놓은 거라고 본다면 다시 올라올 수 있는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코스피 또한 마찬가지죠. 코스피 또한 이런 구간에서 일단 이십일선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주에는 선물옵션 동시만기도 있고 유월 십일 날 씨피아이 발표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시장을 짓누를 수는 있으나 이 또한 불확실성 해소로 저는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시장은 여전히 주도주에 집중하는 필요가 있어요. 자, 어제 금요일날 했던 대형주 에스케이이노베이션부터 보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의미 있는 이런 장기 평선을 뚫고 악성 매물대를 뚫었다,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뭐 시가 베팅부터 했으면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다라고 보여주고, 이런 구간에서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턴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박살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올라가는 그림이죠. 왜? 시가총액 차이가 너무 많이 났으니까. 근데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이 배터리 그 침투율이 일단은, 그러니까 점유율이 팔 퍼센트대까지 올라간 거는 굉장히 고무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OCI. 금일은 오씨아이를 좀 매매를 했는데 고점 매도를 좀 못한 게 좀 아쉽네요. 최근에 너무나 매매를 하고 싶었다가 계속 못했었는데요. 이런 구간에서 물량을 좀 많이 모았다가 여기에서는 좀 물량이 좀 많아서 물량만 일부만 덜어내고, 그래서 좀 추가 매수를 하면서 저는 이 구간을 돌파로 생각을 했는데 어, 장막판에 지수가 좀 약한 걸 보고 일단은 전량 매도를 좀 했습니다. 뭐 평균 단가는 뭐 이 정도 선이라 뭐 수익은 어느 정도 났는데 고점 매도를 좀 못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러한 종목을 봐야 되는지, 주도주기 때문에 계속 봐야 되겠죠. 떨어지면 이 언저리에서 뭐 급락이 나오면 하단에서 이 종목은 신고가를 목표로 계속 달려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장초에 신성 이엔지가 갭이 조금 더 높았어요. 신성 이엔지가 갭이 좀 높았고 호재성 재료를 띄웠기 때문에 당연히 신성 이엔지를 시가 베팅을 하는 게 맞았고요. 이 저항권에서 올라오는 거라 그래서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뛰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대장은 에스에너지가 그 다음에 시장의 대장이 됐습니다. 당연히 돌파 구간에서 들어가서 뭐, 뭐 적당하게 좀 수익을 취했는데 매우 빨리 올라가서 이런 횡보 구간에서는 대응을 안 하다가 이 이후에 이런 구간에서 물량을 좀 많이 모아서 여러 번 분할 매도를 하고 약간만 네, 상따를 하고 좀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서암 기계공업을 상따를 해서 넘어왔었죠. 상따를 해서 넘어온 거는 시가가 매우 높게 떠줘서 감사하게 시가에 그냥 전량 매도를 하고 좀 보지 않았고, 수산중공업이라는 종목을 오늘은 손절을 좀 나갔는데요. 시가에 상당히 많은 물량을 덜어내고 나머지는 네, 잔량 처리 정도 좀 하고 일단은 매도를 했습니다. 일단 어, 일 등주가 아니다 보니까 좀 밀렸는데요. 이런 종목도 저는 다 같이 움직임을 보일 거로 일단은 생각이 들고요. 자, 재건 관련해서 현대건설기계가 강하게 올라왔었죠. 네. 지금 견조한 조정 이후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하단 구간에서 노리려고 했는데 내려오지가 않아서, 그리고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도 뭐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가 돌파하는 점에 일부 매도를 좀 하고 밑에서 봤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일단 이런 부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정 시 관심 갖고 뭐 추가 상승을 노려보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효성 첨단 소재, 효성 티엔씨 등을 잠깐 리뷰를 했었는데, 이때 올라갈 때 반 팔고 오늘 시가의 전략 매도를 하면서 일단은 효성 첨단 소재는 마무리를 지었고, 효성 티엔씨는 근데 이제 효성 티엔씨 같은 경우에는 스판텍스 가격이 올라갈 기미를 보이지 않다 보니까 팔아야 되는 거고, 효성 첨단 소재는 저는 밀렸을 때 이런 하단 아래 구간에서는 또 재차 힘을 모아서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펀더멘탈을 가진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보면은 효성 중공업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효성 중공업도 어떤 이슈가 있냐면 내년에 수소 관련한 이 공장이 드디어 완공이 되죠. 그러게 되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수소 플랜트를 보유하게 되는 기업이 됩니다. 전세계 일 위 독일의 린네사와 합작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의미 있는 구간에 대한 돌파가 나왔다라고 보여지죠. 그럼 또 눌림에서 관심을 가져도 이제 될 만한 종목이 됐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오늘 방산 쪽에 한국 항공우주가 굉장히 좀 강하게 올랐는데 이격이 과도하고 시가에 덤비지 못하다 보니까 중간에는 추격을 하기는 매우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매우 빠르게 올라서 추격을 하기는 매우 어려웠고요. 퍼스텍이 어제 이제 시간 외에서 금요일날 강하게 올라왔죠. 시가가 보시다시피 이 돌파 구간에서 시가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시가에서 매수하고 밀리면 추가 매수로 봐야지 생각은 하고 좀 봤습니다. 근데 이 밀리는 폭을 어느 정도까지 볼 거야, 볼 거냐에 대한 차이겠지만은 충분히 어, 북한이 도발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퍼스텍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퍼스텍은 시가에 들어가서 일단은 이 고점에 잘 팔고 나왔고요. 시가 구 퍼센트인데 고점에 잘 팔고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약수익 정도 이 구간에서 약수익 정도 챙기고, 이 제가 매도한 자리를 돌파하는 거 구간에서 지수가 급락을 하는 거죠. 시장 지수가 급락을 하다 보니까 네, 방산주로 돈이 쏠렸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들어와서 좀 매매를 하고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일 단조가 종가에 좀 강하게 좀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좀 있었죠. 그래서 종가 구간에 이런 삼각수렴 이후에 올라갈 때 좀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고, 분할 매수를 하고 여기까지는 매수했다가 좀 팔고, 느낌이 셀 것 같아서, 네, 단순하게 느낌이 셀 것 같아서 매도하고, 나머지 잔량은 네, 시간 외에서 일단은 전량 매도를 두 번째 타임에 아마 다 해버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량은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은 내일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 흐름 자체가 이 방산, 에너지 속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 위주로 일단 시장을 어, 보면서 대응하는 게 최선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코스피 우량주에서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제외하고, 그리고 오씨아이를 제외하고 한화솔루션을 제외하고는 볼 종목이 현재 제가 볼 때는 지금 시점에서는 없다. 그러면은 시장의 중심주는 딱 정해져 있다라고 좀 보면서 대응해야 될 것 같고, 유니슨이 시간에 일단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내일 갭을 얼마나 띄울지, 그리고 유니슨이 올라가면서 다른 풍력 종목군들이 있죠. 유니슨, 씨에스 베어링, 그 다음에 음, 삼강, 엠엔티 뭐 등등 종목군들을 어떻게 어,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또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천연가스가 천정부지로 올라가 있죠. 근데 이 최근의 흐름을 보면 이 해지 종목군들이 올라갈 때 그 파급력이 예전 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조금 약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공격적으로 보기는 이쪽 섹터가 조금 어렵겠다 정도 일단 생각이 들고요. 오늘 박셀바이오가 조금 급등을 했는데 위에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물량은 사만 사천 원에서 들고 일단 가지고 가고 있는데요. 나머지는 위에서 오늘 전량 매도를 못해서 일단 좀 아쉽긴 한데 이 종목의 끼는 굉장히 강하다. 어느 시점에서 이 구간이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큰 시세가 저는 나올 수 있다라고 아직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지켜봐도 될 것 같네요.
자, 시장 매우 어렵습니다. 어, 매우 어렵고 하루에도 수만 가지 종목군들이 움직이면서 이 심리를 많이 어지럽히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 항상 시장의 주도주, 주도 섹터, 주도 테마를 명확하게 보면서 시장을 대응한다면 그나마 어, 이 어려운 시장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들고요. 어, 그런 부분은 연습과 훈련 없이는 결코 되지 않은 것 같아요. 하다 보면은 시간이 해결되는 부분인데, 어, 오늘 문득 드는 생각은 하지 말아야 될 거를 안 하면, 그리고 해야 될 것만 보고 뭐 오늘 돈을 안 벌어도 내일 벌어도 된다라는 그 심정으로 시장을 바라본다면 네, 어려운 시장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시장 대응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